자, 백구십칠 번입니다. 모양과 크기가 같은 사탕 다섯 개, 초콜릿 일곱 개를 서로 다른 세 개의 바구니에 나누어 담는 방법의 수는? 자, 서로 다른 종류의 바구니가, 자, 다른 종류의 바구니가 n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. n이 삼이에요. 자, 같은 종류의 물건이 r 역할을 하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사탕일 때는 r이 오가 되고 초콜릿일 때는 r이 칠이 되죠. 그러니까 두 개의 경우의 수를 따로따로 구하셔야 됩니다. 자, 순서 상관없이 중복이 허용되니까 중복 조합이 되죠. 자, 그럼 얘부터 삼 에이치 오, 둘을 더해서 일을 빼면 칠 씨 오. 자, 칠 씨 오는 칠 씨 이랑 같죠. 자, 칠 씨 이가 칠 곱하기 육을 이로 나누면 이십일이 되고요. 자, 요거는 삼 에이치 칠. 둘을 더해서 일을 빼면 구 씨 칠. 구 씨 칠은 구 씨 이랑 같습니다. 구 씨 이는 구 곱하기 팔 나누기 이니까 사, 구, 삼십육이 되죠. 자, 이십일 곱하기 삼십육. 자, 이십일에다가 일을 먼저 곱하, 아, 삼십육에다가 일을 먼저 곱하면 삼십육이고, 이십에다가 삼십육 곱하면 칠백이십이 되죠. 따라서 칠백오십육, 사 번이 답이 됩니다.